활화산 화산 탈출하기. 활화산 화살 탈출기. 왜 적었어 그러면? 도움 준 사람 닉이 X는 아닐 거 아니야.
뭐죠?
수상한 산이 있다고 연구를 하러 갔다.
그렇게 하죠. 거미지.
그런데 수상한 기운에 의해 연구소는 파괴되고 우리만 남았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뭐 벤일 거고.
안녕하세요. 갑니다.
두 갈래 길이다.
거미지. 알았어요.
돌아가시오. 야, 존나 친절하게 돌아가시오 적혀있네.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거미지.
활화산 안에 있는 또 다른 화산인 것 같다.
예. 알았어요.
그런데 상태가 이상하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예. 갑니다. 거미지.
이거 뒤져놓고 안전되겠지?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예. 거미지.
아, 여기 나 지금 화산 안으로 뛰어든 거야? 아, 이거 이 화산이야 이게? <laughs> 분출구였어? 이동 저승이고. 말도 없이 죽여버려 이씨. 체력이 달아있는 가스통. 체력이 달아있는 챔버. 야, 이게 뭐 텍스트도 안 나오니까? 야, 존나 예전 고전 맵답게 그거 나오네. 전사의 몸 나오네. 야, 저격 쓰다 해라. 저격 해라 저격. 이런 맵 딜 센 게 최고지.
런하기 좋네. 링 데미지 10이네? 질러 대야 됐잖아. 15. 뭐야, dragoon 개패급이었잖아. 의도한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의도한 길은 왼쪽 아님? zealot은 강하기까지 하다고? 데미지 100 아니었나? 아, 길 없냐? 저 고스트 그냥 one shot one kill이잖아. 우웅! 우와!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야, 쑤셔봐. 다시 쑤셔봐, 다시. 뭐야, 꽤 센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성크 개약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그만 때리라마. 나 죽어요! 내가 죽는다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 뭐야, 아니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질럿 하나, 메딕 하나 전부 고스트 하면은 개 쉽게 깨겠는데? 뭐야, 이거 안 돼. 뱀플레이어도 안 되는데? 아니, 좀 죽을 수도 있지, 마. <clears throat> 좀 죽을 수도 있지. 거기가 화산 투신 자살인지 내가 어떻게 알았노?
뭐죠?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갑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고스트 그는 신인가? 응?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뭐야 이거 죽었는데 왜 죽었냐?
거미지. 예. 거미지.
아까 내가 죽은 것처럼 투신 자살했냐?
갑니다.
화사에 박았네.
반갑습니다. 예, 거미지. 예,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니 마, 어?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어디에서 뭐가 나오고 왜 죽는지 알면서 그걸 죽냐?
예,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장난?
예, 그렇게 하죠. 거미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거미지.
뭐하는 짓이냐?
예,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뭐하는 짓이냐 너.
그렇게 하죠.
야 그리고 이거 텍스트가 왜 없냐? 빨강만 나오냐? 어느 순간 텍스트가 안 나오네.
갑니다.
<clears throat> 만들다가 씨발 텍스트 주는 것도 귀찮아졌나?
그렇게 하죠. 갑니다. 예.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안녕하세요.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알았어요.
그 끼야토
예. 갑니다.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질럿 했는데 왜 여서 나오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 전모 그 자체인데 한 놈 죽고 한 놈은 뒤졌는데 안 나가고 딱 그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부활 없음? 부활 없음 물어봐야 돼. 부활 없음? 님들 이거 부활 없음?
뭐야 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날 치료해 어서! 아니 연구소가 아직도 남아있어? 우리 여기서 시작했는데 연구소가 왜 여기 있냐? <clears throat> 캐논 데미지 15. 화염시체 연구가. 도망가! 에너지 기다려, 에너지. 뭐야, 왜 바보 됐냐? <clears throat> 아니 네가 선공이 아닌데 뭐하냐? 아! <laughs> 얘 잡으면 끝이겠지?
아니야, 이거 한 150 정도면은 될걸? 애들 체력 없어가지고 데미지 100이 아니고 50이었네. 네 사수 What a 타이밍. 우와, 씨발 지네. 드럼 데미지 50이잖아. <laughs> 존나 세네. 채 300은 돼야겠는데 300은? 드라 데미지가 씨발 존나 세네. <clears throat> 아머가 있네. <clears throat> 이게 300은 돼야 돼, 300은.
전투가 날 부른다.
드라 데미지 끽해봐야 한 25 정도일 줄 알았는데 15, 50이었네. 존나게 세네. 아이, 니가 먼저 가자고. 저 5초인데 사각이 없잖아. 아, 뭐야, 사각이 있네? 뒤로 가시나? 야, 뒤로 넘어가, 뒤로. 뒤로. 뒤로 넘어가. 메딕 비켜. 넘어가. 아, 이제 pylon 게임 되잖아. 언pylon 되잖아, 언pylon. 오, 씨발. 존나 네오칸 맵이군. 아, 어차피 위에는 안 닿았네, pylon이.
찌찌찌찌! 찌 찌찌찌찌. 탈출했다. GG.